안녕하세요, 신탁구신코치입니다. 자, 오늘은 전에 전 시간에도 설명을 드렸듯이 이제 용품에 대해서 이제 리뷰를 해드릴 건데요. 전 시간에 우리 회원님들이 라바를 선택을 해야 될 때 딱 알아야 되는 거, 이 기술에, 이 제품에 어떤 기술을 썼을 때 이 제품이 좋다라고 이게 탁탁탁 어, 핵심만 콕콕 집어서 설명을 해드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라바는 이 줄라의 맥스 오백, 맥스 오백을 소개를 시켜 드릴 건데요. 이 라바의 특징이 어, 우리끼리 이제 연습도 많이 해봤는데, 자, 한번 보시죠.
가볍게 걸면 스핀이라고 사보는데 힘을 쓰면 하얀 스펀지가 하얀 스펀지가 사오공 아니야? 이게 오공공 같은데? 어, 맞잖아. 이게 오공공, 이게 사오공. 이게 더 소프트하잖아. 응. 이게 더 딱딱하고.
빨간 게 사오공.
빨간 것만 내려볼까요? 응. 이게 약간 무겁다 들어가는 느낌 안정감 있게 탄력이 좋진 않은데.
오공, 오공, 오백, 오백. 이거 안 나가죠?
어. 근데 힘을 썼을 때 잘 나와. 힘을 썼을 때.
안 나가죠?
어.
그러다 포인트 잘 세게. 얘가 손맛이 무겁죠? 빨간 거다. 어, 얘는 좀 경쾌하게 잘 나가는 맛이라면?
그냥 좀 가볍게 나가는 느낌?
손맛이 좀 가볍다. 얘가. 얘는 손맛이 무겁다.
이걸 직접 잘
빨간 것만 얘기해볼까요? 잘 나가죠?
이게 약간 무겁다 들어가는 느낌 안정감 있게 탄력이 좋진 않은데.
오공, 오공, 오백, 오백. 얘가 안 나가죠?
근데 힘을 썼을 때 잘 나와. 힘을 썼을 때.
안 나가죠? 그러다 포인트 잘 세게. 얘가 손맛이 무겁죠? 빨간 거다. 얘는 좀 경쾌하게 잘 나가는 맛이라면?
그냥 좀 가볍게 나가는 느낌?
손맛이 좀 가볍다. 그죠? 얘는 손맛이 무겁다. 그죠? 얘는 힘을 실어주지 않으면, 힘을 실어주지 않으면 오히려 바보가 되는 느낌이죠. 근데
내가 걸었을 때 같이 걸어. 걸었는데?
스핀형은
줄라가지고 대체적으로 스핀은 괜찮은 것 같아.
얘 힘을 실어주면 스피드가 괜찮은데 이 힘을 실어주기가 심하.
컨트롤적인 부분은 좀 안 좋은 것 같아.
오늘 스핀만 가지고 하는 건 괜찮은데 속도를 조금 붙이기에는 실력이 있으면 그죠? 일정한
그런 거 할 때는 좋아.
이 맥스 오공공을 추천을 드리는 사람들은 그냥 간단하게 이건 거예요. 만약에 내가, 내가, 형 반회전 한 번만 넣어줘 보세요. 이런 서비스를 two bound를 놓고 싶다. 또는 내가 이제 중수 이상이야. 나는 이 초보를 이제 넘었어. 그래서 two bound가 아니라 날리는 기술을 이렇게 시원하게 탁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라바가, 어, 반발력, 스피드 쪽으로다가는 별로예요. 근데 스핀력으로다가는 굉장히 좋은데 컨트롤을 할 수 있는 부분에서 이 고무가 흡착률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 스펀지 자체에서 상대방의 변화를 머무르게 하는 이 내구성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이 서비스를 넣은 걸 내가 이렇게 two bound를 놨을 때 이만큼 낮은다. 똑같이 공을 이렇게 놨을 때 이만큼이 낮은다면 이 제품이 아닌 뭐 다른, 다른 제품으로다가 썼을 때 똑같이 이만큼을 했을 때는 받아서 흡착률이죠. 받아서 쓰는 힘이, 힘보다 맞고 나가는 이 스피드, 반발력이 더 좋기 때문에, 자, 다시 이만큼을 했을 때는 조금 더 길다. 근데 이 제품으로 했을 때는, 어, 생각보다 맞고 나가는 반발력, 이 스피드 면에서는 떨어지기 때문에 훨씬 더 컨트롤을 하는 이런 리시브 같은 부, 부분에서 훨씬 더 좋다. 자, 두 번째, 내가 리시브를 확실하게 이렇게 줄 때, 줄 때 나는 미스를 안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이 라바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컨트롤적인 부분에서 흡착률, 이 공이 머무르는 이 성질이 굉장히 강하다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의 영, 회전을 오히려 덜 받아. 그래서 형 똑같이 이제 반회전 넣어주시면 내가 커트를 할 때 스윙을 좀 스윙을 조금 이렇게 자신 있게 하더라도, 자, 다시 다른 제품으로 했을 때 이만큼 했을 때 뭐 맞고 나가는 각도가 한 삼십 도라면 이런 애들은 맞고 나가는 이 각도가 한 이십 도 정도밖에 안 돼. 그러니까 회전의 방향, 회전의 양을, 어, 이 라바에서 자체적으로다가 흡수를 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형 드라이브까지 내가 리시브를 시원하게 할 수 있다. 블로킹을 했을 때 상대방의 회전을 덜 영향을 받기 때문에 내가 이제 초보가 아니라 약간 중수야. 중수가 되시는 분들이 탑을 주고 이렇게 탑을 할 때 상대방의 회전에 영향을 덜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게 되겠어요? 이 라바가 이 흡착되는 공이 내 라바에 머무는 시간만큼 이 무게감을 내 손으로 느끼니까 이런 라바를 쓸 때 탑을 한다. 그랬을 때 요 머무르는 요 느낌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눈에 보이지 않는 컨트롤이 저절로 되는 이 느낌을 가지고서 다시 내 제품으로 돌아왔을 때 그만큼이면 나가거든. 내 힘의 조절이 그만큼이면 얘가 흡수를 해주는 힘이랑 얘가 흡수를 해주는 힘이랑 다른 거예요. 얘는 스피드에 조금 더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여기에 이 라바에서 가졌던 이 무게감만큼 내가 느꼈잖아요. 내 손으로 이 맛을 봤잖아요. 그만큼을 그립에서 내가 힘을 꼭 잡아주는 거예요. 다시 그만큼을 내가 어, 이, 요 정도도 아니야. 이거보다는 내가 더 잡아야 되네. 아, 내 힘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그립을 잡아줘야, 그립을 잡아줘야, 아, 여기에서 흡착되는 느낌만큼 내가 여기에서 느낄 수 있구나. 이렇게, 어, 감각적으로 우리 회원님들이, 어, 원하는 기술을 좀 더 빨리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어떤 라바들마다 지들이 줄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게 내가 얘는 뭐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투바운드 뭐 리시브를 할 때 상대방의 회전의 영향을 덜 받으니까 뭐 나 맞고 나가는, 어, 이 속도, 반발력, 반발력이 적기 때문에 뭐 스톱이 잘라진다. 뭐 리시브 같은 거를 할 때 내 리시브를 조금 더 공격적으로 스윙을 할 수 있게끔 할 수 있다. 왜냐하면 회전의 방향이나 회전의 양을 이 고무에서 이 라바가, 이 라바가 이 흡수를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자, 세 번째, 내가 리시브를 주고 상대방이 공-, 드라이브를 한 걸 내가 디펜스 같은 거를 할 때 상대방의 회전을 얘가 흡수를 해주니까, 흡수를 해주니까 내가 조금 더 이 기술을 뭐 탑으로, 백드라이브로 기술을 넣어줄 때 훨씬 더 안정성이 높아지겠죠. 아니면 내가 서비스를 넣었을 때, 어, 여기서 흡착률이 좋으니까 이 무게감 같은 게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냥 커트 서비스 한 번만 넣어줘 보세요. 이런 커트 서비스를 넣었을 때 내 라켓에 맞으면 공이 오히려 이렇게 네트 떨어지는 이런 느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느낌을 이 라바가 이 무겁게 느껴줄 수가 있대. 무엇보다? 다른 제품들보다. 그러면 아, 내가 이런 무게감을 내가 느끼고 있구나 라고 했을 때 우리 회원님들이 그만큼의 힘을 조절을 하기 좋은 거예요. 얘가 그 느낌을 갖게 해주니까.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이 그만큼의 무게감을 이 그립에서 무게감을 아, 내가 이만큼은 잡아줘야 되는구나 라는 걸 좀 빨리 쉽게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여기에서 우리 회원님들이 뭐 날린다, 뭐 굴린다, 뭐 아니면 치키타를 이렇게 한다 했을 때 힘의 양을 조절을 하기가 좋은 거예요. 이런 라바는 거기에 특화된 라바인 거야. 이렇게 쉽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라바는 뭐 내가 뭐 이런 잔플레이들 있죠. 리시브를 할 때 이제 조금 더 섬세하게 하고 싶다거나, 아니면 회전의 영향을 좀 덜 받아서 내 기술들을 조금 더 시원시원하게 넣어주고 싶다거나, 아니면 특히 남자들 같은 경우 이런 탑 같은 걸 하고 싶은 분들이 많잖아요. 상대방이 드라이브 건 걸 같이 굴린다거나, 아니면 하나 찔러주고 같이 뭐 백드라이브를 굴린다거나, 그런 거에 있어서는 이 라바를 아주 추천드려요. 자, 그러면 탁구를 좋아하는 모든 회원님들이 조금이나마 쉽게 좋은 실력을 얻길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